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이제 황석어가 점점 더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황석어가 탱글탱글하게 굉장히 좋은 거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갖고 오는 거는 황석어 중 사이즈용 가져왔고요. 이렇게 보시면 밴댕이의 모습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황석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황석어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주세요. 황석어를 고사리도 곧 지져 먹거나 아니면 튀겨 먹거나 아니면 고사리 젓갈 담아도 너무 맛있는 황석어입니다. 목포판장은 지도판장보다 좀 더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사이즈 좋은 거 원하시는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고요. 단 속시야를 잡지다. 당연히 황석어다 보니까 사이즈가 다 일정하지 않다는 거 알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점점 안강망배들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귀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기타 잡어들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준치가 양이 얼마 안 나오다 보니까 준치 가격이 계속적으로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 보시면 저희가 쏨팽이도 갖고 왔습니다. 사이즈 크고 좋은 걸로 갖고 왔고요. 우럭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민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날씨가 덥다 보니까 민어철이 점점 다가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연산 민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자연산 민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계속적으로 자망배가 들어오다 보니까 자연산 민어가 이제 곳곳에 나오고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민어철이다 보니까 어민들도 이제 민어를 많이 잡아오고 있고 통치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 고등어 모습도 보이고 있고 기타 잡어들의 모습이 계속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날씨가 춥기 때문에 항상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